절대 아니죠.
어,
절대 아니고요. 이분 내가 아까 그랬잖아. 본인의 우리가 왜 고시생들이나 뭔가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합격증을 바라고선에 이렇게 외길로 가잖아요.
네.
공부만 파고들었잖아. 근데 이분은 지금까지 봤을 때 인맥을 총동원을 한 것도 같은 총동원했다. 또 본인의 뭐 그 안에 능력도 있었다.
음,
나는 이 사람의 능력이 머리하고 이 말, 요거에 인맥이 갖춰졌다고 보거든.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지금 현재 그 세 가지가 하나가 되어서 최고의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위치, 최고의 자리까지 갔다라고 얘기하는 거지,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자리가 아니라.
음. 그러면 본인은 더 높게 올라가고 싶다는 것 같은데, 이 사람, 주변 사람들하고의 뭐 화합, 이런 건 좀 어때요, 선생님?
나는 조금 비었다? 뭔가 이렇게 갖춰지기는 했어. 갖춰졌고 내가 뭔가 지금 뭔가 바라는 방향도 있어. 그런데 요 갖춰진 거와 나, 요 사이가 나는 채워지지 않는다고 봐. 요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채워지지 않는다. 결말은.
음. 그럼 이 자리까지 올라오기 위해서 도와준 뭐 귀인이나 이런 것도 있나요?
이분한테 지금 현재 나는 그 키가 작다? 남자분. 뭔가 이 사람한테 인생의 최고의 자리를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은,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은 나는 이 귀인의 어느 남자분이 있어서 나는 그 위치까지 갔다고 보는데.
어.